자, 고등_확통 일 등급 수학 십오 쪽에 이십사 번 해설하겠습니다. 자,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숫자를 가지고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육의 배수가 되는 음, 경우의 수를 구해라 했습니다. 자, 육의 배수는 자, 삼의 배수 중 짝수를 얘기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맨 오른쪽 자리가 여기가 짝수이면서 세 자릿수 어, 합이 뭐 그냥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합이 삼의 배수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런 문제를 풀 때 그 일일이 늘어놓고 어, 쭉 이제 가지수를 따질 때 제일 좋은 거는 자연수의 일단 분할이 되겠습니다. 자, 세 자리이기 때문에 자연수의 합이 삼이 되는 거 한번 볼까요? 자, 영, 일, 이. 요거 하나밖에 없지요. 네, 그러면 이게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는 자, 맨 오른쪽 자리가 영이거나 이가 되는 거 두 가지에다가 어, 뭐 그쵸. 맨 오른쪽 자리가 영이면 일, 이든 이, 일이든 상관이 없죠. 요 두 가지에다가 더하기 음, 맨 뒷자리가 이면 하나밖에 없죠. 일, 영. 자, 맨 앞자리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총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요렇게 늘어놓는 거죠. 자, 그럼 합이 삼이 되는 경우를 봤으니까 그 다음 육이 되는 걸 봅시다. 자, 영, 일, 오, 그 다음에 영, 이, 사. 이렇게 쓰다 보면 누락되는 게 없겠죠. 음, 겹치는 것도 없을 거고. 자, 영, 음, 삼, 삼은 안 되고, 자, 이제 영은 다 했고 일, 이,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영, 일호는 자, 이게 다 홀수니까 맨 끝자리가 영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고, 그죠? 음, 괄호를 할까요? 아니, 동그라미 하겠습니다. 얘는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삼 팩토리얼에다가 아니죠. 어, 어, 영이 맨 앞에 오는 것만 빼면 되겠네요. 여섯 가지에서 두 개 빼면 네 가지 음, 되겠고, 얘도 이만 맨 뒤에 어, 일의, 아, 일의 자릿수에 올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좀 더 이제 간단한 거죠. 삼의 배수면 되는데 일단 맨 뒤에 짝수이고 영을 어디에다 놓을까? 가지수를 따지고 보면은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합이 구가 되는 경우, 자, 영부터 해볼까요? 영, 삼, 육, 영, 어, 없네 이제 일, 이, 육, 그쵸? 그 다음에 일, 삼, 오. 네, 사, 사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, 삼, 사. 오케이. 그 다음에 아하, 영을 하나 더 안 했네요. 영, 사, 오. 또 빠진 거 없죠? 음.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이 일의 자리에 오면 두 가지, 그 다음에 육이 앞에 오면, 아, 일의 자리에 오면 한 가지 해서 세 가지가 되겠고요. 아, 그 다음에 얘는 이거 두 개가 일의 자리에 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나열하면 되니까 아, 네 가지. 이, 이, 일이죠. 그 다음에 얘는 짝수가 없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두 가지 곱하기 앞에 이제 이, 일 해서 얘도 네 가지가 되겠죠. 어, 이제 세는 건 쉽죠. 음, 얘도 어, 일의 자리에 만약에 영이 오면 두 가지가 있고 사가 오면은 한 가지가 있으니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쭉 해나가면 되겠습니다. 이제 합이 십이가 되는 거. 영은 나올 수가 없고 합이 십이가 되는 것 중에 제일 작은 게 어, 일, 오, 육 또 있나요? 음, 일, 오, 육, 이, 사, 육. 그 다음에 삼, 사, 오. 아, 없죠? 어, 그래서 일, 오, 육은 얘만 일의 자리에 올 수 있으니까 두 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는 삼 팩토리얼 여섯 가지 다 됩니다. 그 다음에 얘도 이게 되니까 네 가지. 어? 아니죠. 얘가 일의 자리에 있으니까 두 가지가 되겠고. 네. 그 다음에 합이 십오가 되는 거는 사, 오, 육, 육, 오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이거 두 가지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 팩이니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이거를 전부 다 어, 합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총 서른아홉 가지가 되겠습니다. 끝.